안녕하세요. KAIST 이경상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미래 변화와 대응 세 번째 시간입니다. 위기 돌파형 시나리오 경영이 재부상된다 라는 주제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제의 교훈 첫 번째죠. 우리가 Butterfly effect를 여러분과 나 그리고 모든 지구인이 함께 겪었다는 거예요. 중국 우한에서 시작한 작은 움직임이 지금 전 세계를 뒤집, 뒤엎고 거기에 우리가 고통과 또 새로운 경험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가 느낀 게 뭐죠? 미래를 먼저 경험했더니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는 SARS, 메르스 이런 거를 겪으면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다양한 아, 시나리오를 또 제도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슬기롭게 이것을 헤쳐나갔다는 거죠. 그래서 미래를 먼저 경험하면 효과가 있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교훈입니다. 우리나라의 코로나 대처에 대해서 전 세계가 지금 전부 경탄과 그 다음에 배워야 될 모델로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각종 칭찬이 이어지고 있죠. 뭘 잘했을까요? 우리는 쓰리 티를 잘했다는 거예요. 첫 번째 T는 Test, 두 번째 T는 Trace, 그리고 Treat, 행동을 잘했다는 거죠. 근데 이 안에 우리가 진행한 내용 중에 더 배울 것이 있어요. 첫 번째, 상황인지, 테스트는 광범위하게 하고 신속하게 해야 된다라는 걸 배웠죠. 두 번째, 모니터링은 어떻게 해야 되죠? 감염자 하나하나를 정밀 추적하고 동선까지 추적하고 그것을 전 조직원에게, 전 참여자에게 투명하게 제시해야 된다라는 원칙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자, 세 번째 위험 대처 요령은 뭐죠? 행동에 있어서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이해관계를 사전에 협의, 조정해야 할 필요가 있고요. 순간순간 돌발 상황이 계속 대처하는 중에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서 감염자가 넘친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유연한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미래를 위해서 이러한 교훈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요? 먼저 돌발적 위험 대처의 능력을 가져야 되겠죠. 근데 돌발적 위험, 미래를 미리 알 수 있다면 대응은 쉽다는 건 알, 알겠는데 이런 것을 어떻게 돌발적 위험에 대처할 수 있을까? 이것이 바로 시나리오 경영, 시나리오 전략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서부터 있었지만 이번 코로나 위기 상황을 겪으면서 각 기업과 정부 조직들이 앞으로 이러한 시나리오 전략을 도입할 걸로 예견이 됩니다. 자, 이러한 돌발적인 미래에 예측해서 행동을 정해놓는 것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기업이나 정부에서 하고 있는 어, 통상적인 전략을 수립하는 것과는 차원이 달라야 돼요. 그럼 어떻게 다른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일상적인 전략은 어떻게 수립할까요? 자, 우리가 미래를 보면요, 미래의 변화에서 오는 기회와 위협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우리가 기회를 잡고 또 위협이 큰 경우에는 그거를 회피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이것을 결합해서 우리가 흔히 에스더블유오티, 스와트라고 부르는 방법인데요. 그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일반적인 모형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미래 예측에 문제가 있는 거죠. 우리는 미래를 완전히 예측할 수가 없어요. 특히 이번 covid 십구와 같이 돌발적으로 나타나는 위험에 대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우리가 미래의 전략을 수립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돌발적인 상황은 우리의 예측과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이죠. 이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바로 시나리오 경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시나리오 경영 어디서 시작했을까요? 여러분 Shell이라는 석유회사 아시죠? 여기에 피에르 왁이라는 프랑스인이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경영전략회의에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경영전략은 석유가 풍부하고 석유는 싸다는 가정하에서 짜고 있는데요. 석유가 풍부하지 않거나 석유가 비싸지는 전략도 하나 수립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했습니다. 관련된 회의에 있던 사람들이 모두 웃었죠. 왜? 석유가 지금 앞으로 풍부하고 싸. 근데 이 사람은 얘기하는 거예요. 석유가 풍부하지 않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어떤 경우에 석유가 비싸질까요? 전쟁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대형 석유 공급 파이프라인이 폭파되거나 이런 위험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돌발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걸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그래서 대형 사고로 공급망이 붕괴돼서 고유가가 진입됐을 때 우리는 어떻게 행동할 거냐라는 계획을 별도로 하나를 더 짜놓은 거죠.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바로 뭐냐면 이스라엘과 중동의 전쟁이 일어났고 거기에서 중동에 있는 에, 석유를 생산하는 국가들이 전후 복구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유가를 상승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갑자기 전 세계 유가 폭등이 올라온 거죠.
그래서 전 세계 기업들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을 때 이미 Shell은 짜놓은 플랜 시나리오대로 준비된 대로 해서 천구백칠십삼 년에 유일하게 돈을 번 기업이 됐고요. 육 위였던 회사가 이것이 끝나자마자 이 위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느낀 거죠. 아, 아무도 예측하지 못한 위험에 미리 대비하고 준비한 자는 기회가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이게 시나리오 경영의 시나리오 전략의 시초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위기가 또 한 번 있었는데 Shell 회사는 한 번 더 써요. 언제냐 하면 러시아가 붕괴되면 어떻게 되나라는 시나리오 경영을 만든 거죠. 원래 천연가스는 러시아가 주도하고 있었고요. 러시아는 그 당시에 공산주의의 거대한 국가이기 때문에 국가가 주도한 천연가스로 경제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천연가스는 쌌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죠? 천구백팔십팔 년에 공산주의가 붕괴된 거예요. Shell은 이미 수립했죠. 뭐라고? 천연가스는 러시아가 주도하는 것이 아니고 분산되고 인건비가 상승돼서 이윤을 추구하게 되면 천연가스는 비싸진다라는 논리로 이미 시나리오 전략을 수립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응을 해가지고 유일하게 북해 천연가스 플랫폼을 선개발해서 엄청난 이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듯 돌발적 위험을 미리 상상해 놓은 시나리오 전략은 미래에 그런 위협이 왔을 때 유일하게 기회를 잡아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좋은 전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미래의 위험을 미리 상상하고 대응 방법을 미리 만들어 놓은 다음에요, 우리나라가 했듯이 계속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 미래 징후 데이터를 폭넓게 신속하게 수집을 해서 해당돼서 징후가 나타나면 그에 미리 만들어 놓은 시나리오를 실행하면 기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버드 경영대학원은 시나리오 플랜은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 대비하는 탁월한 전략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나 전 세계 기업과 정부 기관은 이러한 시나리오 전략을 도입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시나리오 계획을 어떻게 하면 잘 개발할 수 있을까요? 요령은 아주 쉬워요. 전략을 수립해 놓고요. 그 일반적인 경영 전략은 그대로 수행을 합니다. 그런데 그 전략을 수립할 때 미래 예측 부분이 있어요. 그 중에서 위험을 줄 수 있는, 또 굉장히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는 예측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바꿔보는 거예요. 뒤집어 보는 거죠. 석유는 싸다, 석유는 비싸다, 이렇게요.
지금은 평온하다, 앞으로는 질병이 온다, 뭐 이런 식으로요. 위험 요인을 파악해 놓고 그 치명적 불확실성에 대해서 다양한 시나리오를 개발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모니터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원칙은 쉽지만 이것을 어느, 어느 유발 요인을 우리가 결정할 것인지 이런 것들은 전문가들과 협의해서 결정을 해나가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미래 변화 두 번째는요, 다양한 센서들이 많이 설치가 되게 돼요. 그리고 파이브지가 오게 됩니다. 또 인공지능이 오게 돼요. 이것이 결합되면 물체에 센서가 붙고 그 데이터를 가상 공간에서 인공지능이 인지하게 되면 위험을 선제적으로 인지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미래는 이제 connected society, 아주 복잡하게 연결이 돼요. 센서를 비롯해서 다양하게 인간과 물체 그리고 센서 간의 로봇 간의 연결이 됩니다. 이 연결의 사회에서는 이제 데이터가 지금과는 걷잡을 수 없는 인공지능계의 데이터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이 인간을 도와서 이런 위험을 선제적으로 찰나적 데이터를 해석해서 제공해 줌으로써 우리가 위험을 사전적으로 인지하고 빠른 대응을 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세 번째, 이런 돌발적 위험에 대비하는 중요한 방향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 차 산업혁명의 파괴적 산업 재편을 대비해야 돼요. 자동차 산업의 여기 예로 제가 그래프로 그려놨습니다만 굉장히 복잡하게 이제 연결이 돼요. 그러면 자동차의 경쟁력도 달라지고 자동차로 산업이 재편되는 겁니다. 지금까지의 자동차는 기계적 성능이 얼마나 잘 만드느냐, 엔진을 잘 만들어내느냐, 연비가 얼마나 높으냐가 중요했지만 앞으로는 좋은 인공지능 알고리즘에 얼마나 많이 훈련시킨 인공지능 데이터를 갖고 있느냐라는 싸움으로 바뀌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산업의 경쟁력 그리고 기업의 운영 방법이 바뀌기 때문에 이런 위험에 대해서 기업이 또는 거기에 관련된 직원들이 능력을 맞춰서 개편을 해야 됩니다. 위기 돌파 경영의 미래 유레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돌발적이고 치명적인 위험 속에서도 기회는 있다는 거죠. 슬기롭게 딛고 일어난 우리나라에게 기회가 있고요. 앞서 살펴본 Shell이라는 회사도 마찬가지로 모두가 위험 속에서 우왕좌왕 허둥지둥 하고 있을 때 유일하게 미리 준비된 시나리오대로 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시나리오 경영은 돌발적 위험 속에서 기회를 찾을 수 있는 좋은 전략적 방법이 되고요. 그 시나리오 경영은 어떻게 한다 그랬죠? 미래 예측의 가정을 무너뜨려 봐서 미래의 위험의 시나리오를 미리 만들어 놓아서 대비하는 이런 경영이 앞으로 재부상될 것이다. 자, 두 번째는요. 이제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이 진행되면서 사회 전반적으로 또 제품과 어, 설비, 그리고 시설, 그리고 다양한 공간 등 모든 곳에 엄청난 센서가 부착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센서에서 나오는 어, 복잡한 데이터가 있죠. 여기에서 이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인간이 예지력의 수, 어, 시간적 범위를 넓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찰나적 위험을 미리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위, 위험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업마다 이런 데이터 해석 능력, 정부에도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하늘을 날아다니는 비행기, 정기 점검이 아니고 돌발 상황에 추락할 수 있잖아요. 이걸 어떻게 막을 수 있어요? 비행기마다 센서를 부착하는 거예요. 그러면 비행기마다 서로 다 능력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됩니다. 비행기는 착륙할 때 어, 조종사의 능력, 그 다음에 노면의 상태, 기온 이런 것 따라 비행기는 다 다른 상태를 갖게 되죠. 그 상황을 보고 어, 이 비행기는 언제쯤 고장날 것이라는 걸 찰나적으로 해석해낼 수 있다 그러면 비행기 추락사고를 미리 막을 수 있는 거의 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디지털 트윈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미래 유레카 세 번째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전 산업에 걸쳐서 디지털 전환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산업과 산업의 융합, 더 나아가선 제품과 제품의 융합, 이런 모든 것이 연결되는 새로운 세상으로 바뀌게 되고요. 거기에 따라서 산업의 파괴적인 변화에 새로운 위협도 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그런 질병의 대응뿐만 아니고 사 차 산업혁명이 가지고 오는 미래 파괴 위협, 이것도 기업과 국가가 함께 준비해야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재밌었습니까? 감사합니다.